퇴근해야지.
정말 난 더도 말고 더도 말고 딱 지금 16명이니까 8등 안에만 들었으면 좋겠다.
퇴근한 거야.
나 절반 이상은 하고 싶어.
아, 이거 또
<laughs> 키뷰를 켜놓을게요.
아직
많고 많은 애 중에서 나야.
안녕하세요.
바로
어, 나 뭐야? 해도 돼? 아니, 몰라.
아, 씨발, 좆됐다. <laughs> 아, 나 녹았어.
아,
여기서는 이거 도박밖에 없다.
말고.
아니, 아니! 아, 씨발! 이게 뭐야!
아씨, 뭐야 이거.
아, 첫 번째 시작이 안 돼. 이거 날 가야겠어.
왜 이렇게
아, 이게 마지막에 변폭을 맞네요.
아, 미친! 아, 미친! 미친!
마지막에 변폭 맞아서 5등 하는걸. <laughs> 잘 복구했는데 변폭을 이번 판에 몇 번을 맞은 거야. 벌써 시작된 억까다 진짜. 아니, 또 이러네 씨발.
이 맵에선 14등 빨고가 이득임.
또 떴어 14등 빨고가?
네.
난년이네. 어머, 나 여기 줄을 못 잡니? 어우, 여기야.
어,
아니, 벌 진짜. 아. <laughs>
쉴드 못 써.
와, 8등 드디어.
쉴드 못 써.
벌만 알면 되는데 왜 자꾸 가는데 벌이 있는 거야? 아니, 이게 착대가 안 돼? 내가 아직 스탯 적응이 덜 됐나? <laughs> 와우.
아니, 어? 아니, 왜 첫째인데?
망니.
아니,
죄송해요.
여기서 창방을 하시는 분 나 처음 봄. 아, 봤는데, 씨. <laughs> 반응을 못하다니.
아니, 뭔 팀 뭐야? 와, 씨. 아니, 공중에서 팀 당했어. 씨발.
분명히? 어,
아니, 나 설녀에서 팀뭐 두 번 당한 건 처음이야.
설에서 팀버 두 번 당한 건 뭐야? <laughs> 3등은 했다. 어머, 현수 어떻게 된 거야?
몰라요.
왜 닭 맞고 더 맞았어?
이미 날렸잖아요.
닭 말려, 야, 그 닭 때문에 8등 밖으로 나갈 그건 아니긴 해.
뭐 착지했는데 대신 못 받아가지고 벌었잖아.
어? 야, 뭐 어떻게 나 점수 못 먹고 있는데 지금.
안 되겠어. 너네 복수하겠어.
아니, 점수 못 먹고 있어. 나도 뭔 소리야.
오늘은 안 되겠어. 너 내가 복수하겠어?
어머, 어머. 늙은이한테 그렇게 괴롭히고 싶어?
어, 나도 늙었어요.
아, 네.
<laughs> 야, 우리가 지금 여기서 첫째랑 둘째야, 이제.
<laughs> 아니야, 저기 신윤재 있잖아.
아, 맞네.
아니, 씨발. 야, 캐니언도 있네.
어.
나 둘째야, 미친. 어, 깜짝이야. 와, 씨발. 좀, 몸 좀만 더 꺾었으면 큰일 날 뻔했네.
아,
나 뭐해? <laughs> 착대 받아야 되는데. <laughs>
아,
와, 이 1등판을 이렇게 날린다.
그래서 이게. 아,
아우, 씨, 이거 어떻게든 3등 안에 든다.
짜증난다.
<laughs> 씨. 트레이닝? 그래, 트레이닝이 좀 더 빡세긴 해요. 개씨발, 또 지랄 났네, 씨. <laughs> 너네 미쳤니, 진짜? <laughs> 잠깐만. 아니, 얘네 미쳤나봐. <laughs> 야, 얘네 미쳤나봐. 안 되겠다. 너네 투쟁 날렸으면 너도 다 맞아라. 아니, 뒤에서 빨고 쓰는 애보다 내가 더 느린 건 뭐야, 대체, 씨.
아, 진짜 씨발 게임 못 해먹겠네, 이거. <laughs>
오오오오오. 내 분실.
와, 진짜 말도 안 된다.
아, 진짜. 아, 왜 바로 터져. 아, 존나 짜증나. 아, 진짜 스트레스 받네. 아, 와, 진짜 못하겠는데, 진짜 뭐, 왜, 아, 스트레스 받네. 아,
어우, 씨발. 저거 보이는 건 캔슬 다 하지. 근데 요즘에는 사람들 다 마도도 잘해가지고 1등 보장이 아니긴 해. 나 왜 못 올라가?
이거 맞으면 안 돼.
아니, 깜상 여기다 깐다고? 아.
어, 아니.
와, 말도 안 돼. 깜상이. 아, 저게 깜상 아니었으면 1등 노려볼 만한 건데.
아, 문어의식 하느라.
내가 못 본 건가?
응, 끝났어, 끝났어.
게임이면 컨선 두 개씩 쓰는 거 봤지? 역시 8등은 했다. 딱 중간 했다. 휴. <laughs> 휴.